야, 에디아 요번에 너 다른 한번해 보자. 뭐 시바 뭐할 거야, 너? 시바나? 시바나는... 시바나는 레이디도 되고 a p 도 되고 탱도 되고 포킹도 되고 지속띠로 되고 음. 만능이에요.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 하치기 야, 에디아 즘 탐락하는 안 좋아? 제가 그러니까 탐락하는 좀 너무 별로예요. 아, 진짜? 그때 하드캐리 했던 판 이후로 라칸니 쓰레기가 아, 요즘 메타픽이 아니야? 탑 메타픽 뭐야, 그러면? 탈이 시바나 또 뭐야? 하릭, 시바나, 갈리오. 갈리오. 어, 갈리, 갈리, 그게 어 레타, 갈리오 <laughs> 어. 네. 갈리오 이게 탑. 갈리오도 탑으로써 예. 갈리오 탑챔이에요. 갈리오는 바텀 다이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스웨인까지? 바텀 다이 좋죠 야 근데 왜 잭슨을 레베나는 거야? 잭슨 짤 힘들어? 아니요 그 습관인데요 옛날에 로 처음 <laughs> 할때마스터원챔이었거든요 그때 우령이 아, 아. 잭슨만 배나면은 마이가 다 이겨 하면서 세뇌를 시켜놔가지고 어, 어 그때 이후로부터 잭슨 밴나던게 지금까지 쭉 내려져 오고 있어요 아니 너 근데 왜 정상적인 것도 존나 잘하지 않냐? 아 잘하죠 정상적인 거 잘하는 건 모르겠고 반은 해요 야야 이 책이면 무슨 소리야 저게 정상적인 거에 다뤄야 되 비정상적인 거지 인정? 아, 네. <웃음> <웃음> 맞잖아 왜? 나 잘못 알고 있어는데야 이긴 게 정상적인데 아, 이상긴 이게... 해요 타릭이 그래. 지금 마우스터 이상에서 PS 티어리스트 1티어에다가 어? 증률 60%대가 퍼넘어가는데 아무도 저... 안함말룹이상하게 아, 이... 하네 야 이래서 선입견이죠 어? 무섭네 야 사람들이 비정상이에요 이거 안 하는 사람들이 야 그래도 제일 빡센 상대 누구야? 톱 중에 그래도 어디에 누가 있는지도 잘 모르지 않을까? 그니까 러 모를 때 때는... 그니까 러다못 만나서 티어가 달라서 야 에디야 수찬이 형은 어때? 인정 저 수찬이 형은 라인전 잘하는 사람 라인전 잘해? 수찬이? 어? 네. 오보다안 있지만. 뭐야? 아, 오 제이스 제이. 잘해 잘해. 야 에디야 이번에 너 다른 틀 한번 해보자. 뭐 시바 뭐할 거야 너? 우리가 맞춰볼까? 시바나? 너 시바나 거야? 나뭐 뭐해 그럼? 케인 어. 리신 달리 중에. 어? 아무거나 괜찮은데요? 그래? 시바나는 에디도 되고, a p 로 되고, 탱도 되고, 폭킹도 되고, 지속띠로 되고, 아, 만능이에요. 뭐 하자는데? 레디 아오 시바나 베인 뭐 할까나요. 아 그러면 클리하면은 시바나. 어이 이거는 맞춰야될때이 세트는. 이거는 상체 3회로 피거든. 아 상관없어요. 시바나 아이 시갈수 있어요. 베인블리치라고 네. 우리 맞아 저거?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리 서포스 새끼가 도그 스피. 그, 어. 그, 템포폭이 좋같아가지고야 그래 대충 대략적으로 시바나 운영법 좀 알려줘봐. 야 아, 비슷해요. 비슷해틀은? 야 그러면 아, 마, 10초 전. 방... 야 10초 전 말고 15초 전에 말해줄 수 있어? 어. 그럼 너무 말할게 많은데 15초전이면 오히려 아, 15초전이면은 이거 뭐 안될수도 있는 상황까지 설명해야돼요 오케이 오케이 10초전이면은 무조건 되는 상황에서만 설명가능합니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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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초는? 어.. 럼 노력해볼게 요아럼잼민이야 <laughs> 아니 왜요 <웃음> <웃음> 수영이 화났다 카시 꺼냈다 아 <laughs> 수영이 화났는데? 아 씨발 랭가야 왜이렇게 무섭냐 저거 아니 형 이제 살려바꿔 점프하면 바로 기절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빨이가아야겠다이 깔고 런해야겠다 자 그럼 가봅시다 나 다들 화... 제가 우더하면은 으면 네, 네. 이겨요 네 화이팅! 한이팅 네, 화이팅! 팅 화이팅! 아, 네. 한대맞아나안 마... 들어갈게 개명아나는 평타 4대 오호 공식이 있구나 네 평타 대 치고 이 때리고 네대달릴거아 어차피 당겨줘 어폼앤 쟤리 쟤, 만와소 일하인 비보드, 가제로 가프로, 가 가프로, 가프가로가로바로 가프로, 가프로, 가로 와줘 로가주세요노스페로 가프로, 가프로, 가가가프 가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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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프가리로 가프로, 가프로, 가프가가 d o u 이돌 e 요 W W 아, W l 돌아요. u b 아요 d 리다가더 e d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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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o 라 b l e double d o u b 먹어라. 그래 어땠어, d o 아 b 이 e double double 이 o u b l e 왔어 u b 어 e d o 이 b l e d o u 야 l e 보여주는 거 e d o u b l 트론들이 한번 더 들어 봐 키가 아니 왜 어떻게 트론들이 이기는 거야? 어 실력. 어나 <laughs> 바로 갈게. 이거 렌거 아래 상 하고 있다. 만, 이거. 이거 혹시 감정 표현이나 그런 거다 써도 돼요? 당연한 거아니에요 질문이 좀 아쉬운데 애디가? 어, 이거 트윈 시대에는 이런 거안 되는 게 많거든. 여기는 아프 아, 네. 어 하고 완전 야생이구나. 아. 마음에 들어요. 칼 아래 상캠 이제 끝나고 칼부돌아한 가볼게 나도. 네. 가 노플이야? 어, 여기 여기 거, 가자, 거 싸우자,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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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어, 아, 나 먹고 싶고때안 어. 뭐, 여기서 시 한번 볼게 여기서 시게서저 이거, 이거 <laughs> 데 뭐야? 오. 어, 싸이스 와! 오 뭐야? 요미을까라니 어. 어. 먹을 때끌고부요뭐거가는 삼대 안돼요. 어, 안돼 안돼 캐틀리랑 안돼 베인이랑. 어, 아 일단. 그냥 먹어. 아탑 내가 먹어. 트런드 없어요. 밀어볼게. 탑 내가, 내가 받을게. 아, 어, 밀어주아 아, 이거 아리 아리까지 가는구나 이거 어쩔 수없못땐못 까. 충돌 못 빼여가지고. 어. 어. 탑 내가 받아. 너텔 거야? 네. 탑 받아요. 제가 칼라브리 먹을게요. 오케이. <laughs> 야너 늑대도 먹을 거냐? 아니 늑대는 드세요. 오케이. 고마워. 브리사용치서서네끝 괜찮아. 나 많이 빼야 됐어. 아, 뭐. 나좀참 보고 갈게. 나 이거 쪼일게. 위로. 왼게 응. 쪼일게. 안녕. 어, 안녕하세요. 저간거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어안 갔다. 아, 다행이다. 바로 집집을게 이러고. 응. 나 넘어갈게. 이제 웬만 하면 위쪽으로 갈거 같긴 한데. 나 일자로 붙을게. 움직여야 해요. 야스 님. 사물함에 나 아니야. <laughs> 안 보인다 봤텀 세트지. 이거, 수 있어. 이거 밀어주, 혼자. 이리로 좀 이리로 좀이리어달라고특 갈게. 도하다이러면 어. 아, 안 보여? 이거. 이거 제 누공이에요? 나도 바로 달라고 어우. 어, 어, 나 생각. 이거 다 이거 다가는 건지? 괜찮은 건가? 나이나 나만 가서 안 넣고요. 오로가 데 아, 나궁 잘못 늘렸어 잡을래? 잡죠? 얘부터 벌게요 오케이. 어이가요 어. 야나궁이 아, 아, 잘못 눌려어 아, 나 내려갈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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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다시 다시. 다 아, 네. 미안하다. 나 이거 내 잘못이다. 소리. <laughs> 아, 잘못 아, 이 잘못 눌렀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이 정도는 괜찮아. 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아, 그래. 허, 확. 일단 있을게. 일, 그래. 끌어. 아, 어? 다시 조심 끌어. 끌어. 아무나 끌어. 아, 잠깐만. 죽인 줘야 될 듯. 아야 천천히. 뭐야? 저없었나보네아간 잡고. 나 미드 가 있겠다. 알 수. 계속 프리 프리안올테이나 라인 밀어줄게. 안돼. 안돼. 어나 여기까지. 여 내가 고안지게 줄게 게야 내가 오케이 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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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먹 안돼 아 이거 잠깐만. 어. 는 내가 먹는다. 어 게이드. 어 내가 먹을래. 이거 먹을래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일단 어 어. 나궁없 써서 살짝이에요. 아 살짝 들아야 노풀이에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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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풀도 어, 뭐야? 아, 씨발 이거 나도 다이보다 나데범 뭐임? 으로 아. 아니 아, 씨발, 왜 이렇게 되냐 게임이 또. 또. 뭐야? 아, 씨발. 아 씨, 아리, 아, 나 씨. <laughs> 아니왜 <아린이> 있는데? 개머리 내가 궁시보 치거든 기다려, 어? 어, 너 어이거. 어버렸어 아, 다지었다 야, 기절했다. 그래, 그래. 기절하게. 이 이거다는데 뭐냐 이거? 아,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 아, 나, 나, 내가, 내가, 내가 뒤, 있어. 아, 뒤 있어. 어 간다, 간다. 간다미친놈이다 어, 간다. 미친, 미친 어, 감, 놈이다, 이거. 감, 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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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봐요. 가는 중, 가는 중, 하는 중. 미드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서! <laughs> 미드 솔킬 <쏠게> 뭐야? <laughs> 미드 솔킬 뭐야? 블리치랑 미드 뛸거 같아. 아. 야 미드 피 좀만 더 덥다면. <laughs> 아, 씨발 <시발> 뭐해? <laughs> <목소리> 자, 정글 빨자고 저절과 정글 빨자 아, 아. 인정 먹었어 어, 어. 어. 인정 이인 아, 바꿔가 되겠 쿼드 노캠 캠 미드 차이도 인이 없어가지고 랑이었네 났다 이제 영 인정 아4초 여기 와도일 거야 이 아프리카 우브랑개그리 새끼들 이거 있죠 애기 없으 자기들끼리 못, 아 암체 모는거기다어게게 네나 공으로 봐줄수 있다. 저 랭가 파텀이다 랭가 파텀가파텀 그냥 텀 랭가 파스겠다 기했다. 랭가 파스톰. 가 여기서 랭공이야로스야 아, 이리로 어... 너무 잘하네. 잃고. 여기, 여기 잃고. 숨어 있다. 조심. 기 어, 있다. 조심 조심. 저기 동이야 저기. 어, 잡았어. 잡았어. 조차가조차가 어, 이미 잡았어. 일단 이거 써 놨어, 이거. 가 잡았다니까. 잡았다니까. 아래로 밀었어 숨 못들어가게 해야 돼 얘는 나이소 <laughs> 어. 10초 뒤에 숨소깨달수 있긴 한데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죽었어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죽었어 죽었어 죽 편하게 하라고 편하게 하라고 쭉쭉간다. 편하게 하라고 편하게 편하게 하라고 편하게 하 와하우 죽었어 아 저기 일동 뭐야 저기 일동? 뭐야 지지라는데? 뭐야 끝이에요? 메탈 나갔나본데 쟤? 나이소 나간거 같은데? 오레벨 e 뭐야어 그래서 토킬 때 떡킬 딸 어디 갔어? 진짜 나갔어. 아니 저 먹었는데 뭘 떡킬 때? <laughs> 아니 나 아래 나갔다 는데아 그래요? 아막 그래, 하나 짰다. 나이스. 그래서. 야, 애디 아까 탑타버나 진짜 실수나 손가락 미끄러져서 그래. 너스물아홉 먹으면 너도 이해할 거야. 네. <laughs> 이해해 줘야 돼. 그거 내 실력 아님 그거. 자연제야, 자연제. 아 근데 빅토르 음. 케인 스레인 이거 맞아? 상체? 아, 네. 우리 가 정상이야? 우리가 정상이야, 디너가. 너 지금 너무 선입견데 너무 지금 사로잡혀 있어. 아니, 그거 아니나 그걸로도 이기면은 한면 어떡하라고. 먹었다고. 그건 맞긴 하지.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up